안녕하십니까, 굿바이카입니다. 아, 이번 차량은 캠시스에서 나온 쎄보씨라는 자동차인데 이천이십 년도 차량이고, 어, 말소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배터리를 탈거를 할 건데, 오늘은 이제 탈거하고 저희, 어, 똑같은 배터리 팩이 하나 있어서 그 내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배터리를 탈거하기 전에 여기 운전석하고 조수석 사이에, 어, 주차 브레이크 밑에 커버가 하나 있습니다. 이걸 열면 여기에 안전 플러그가 있는데, 안전 플러그를 먼저 빼고, 어, 이렇게 여기 주황색 부분을 위로 당기면서 올려야 이게 빠집니다. 그래서 빼고 나서, 그리고 이제 또, 어, 운전석 시트 뒤쪽에, 어, 십이, 어, 십이 볼트 보조 배터리가 이 부분쯤에 있는데, 여기를 또 제거를 해야 되는데, 어, 이 커버를 먼저 탈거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뒤쪽에 이게 이제 십이 볼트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게 이제 마이너스 단자고 플러스 단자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오비씨라고 온보드 차저인데, 이게 이제 충전 제어 모듈인데, 이것도, 어, 좀 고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이제 오비씨 충전이 잘 안 되는 거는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고, 어, 이거는 이제, 어, 엠씨유, 어, 모터 컨트롤러인데 이제 인버터 기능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배터리, 어, 고전압 배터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오고, 여기서 이제 삼상 전압이, 어, 모터로 공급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자를 빼고 이렇게 어, 십이 볼트 보조 배터리까지 지금 이제, 어, 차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 고전압 차단 절차는 끝났습니다. 자, 이것도 후륜 구동 기반이고, 이쪽 이제 대우에다가, 어, 모터를 바로 연결해서 작동하는 방식이고, 저 위쪽에 보면 여기 모듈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엘디씨 컨버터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전기 자동차들은, 어, 십이 볼트 보조 배터리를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 고전압 배터리에 있는 전기를, 어, 어느 정도, 어, 가지고 엘디씨 컨버터에서, 어, 십이 볼트 배터리를 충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엘디씨 컨버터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모든 전기차에는 이 엘디씨 컨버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 모든 그 전기장치 작동하는 게 대부분 십이 볼트 전기를 쓰기 때문에 라이트라든지 오디오라든지 모든 스위치 버튼들이 그래서 십이 볼트 어, 배터리를 계속 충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까 위쪽에서 설명드린 어, 삼상 전기 세 개가 여기 이쪽에 이제, 어, 엠씨유에서 이 세 가닥이 내려와서 여기 모터에, 어, 공급되는 방식입니다. 일단 배터리는 이 하부에 이렇게 이, 이 박스가 이제 배터리 팩인데, 음, 여, 이거를 이제 풀어서, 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조 배터리하고, 어, 여기 안전 플러그를 뺐는데요. 안전 플러그 외에도, 어, 고전압 커넥터 단자들이 위쪽에 있는데, 이거, 그거를, 어, 탈거를 하려면 시트를, 양쪽 다 시트를 빼고 또 여기 위에 있는 플라스틱 커버를, 어, 해, 해체를 해야, 어, 커넥터 단자들이 보이기 때문에, 어, 시트를 먼저 탈거를 하겠습니다. 자, 시트를, 어, 해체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커버를, 어, 자, 여기 이제 비엠에스 커넥터하고 여기 이제 마이너스, 여기 이제 플러스 엠씨유로 가는, 어, 단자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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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하부에서, 어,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터리 팩을 탈거를 했고요. 여기 이렇게, 에, 보시면, 어, 좀 삭아 가지고 잘 안 나오는데, 어, 볼트가 칠십사 볼트고 이게 이제 capacity, 어, 백구 점 이 암페어입니다. 백구 점 이 암페어니까, 아, 이, 이 배터리 용량이 한 팔 킬로와트 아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뭐 배터리 무-, 팩 무게는 칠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이렇게 이제 배터리 팩을 탈거를 했고, 이거는 이제 반납을 해야 돼서 이렇게 이제 반납을 하고, 저희 이제 하나 보관 중인 어, 배터리 팩을 뚜껑을 열어서 내부 배터리 팩 어, 셀이나 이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뚜껑, 어, 케이스 뚜껑 볼트를 다 풀었는데, 예, 살짝 보니까 단자들하고 지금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 있어서 어, 뚜껑이 오픈이 지금 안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을 어, 이거 지금 하나 풀어서 확인을 해 봤는데 여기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단자를 풀고 테이프를 좀 감아 놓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P 플러스, C 플러스 이렇게 있는데, P 플러스 어, 이게 이제 어, 엠씨유로 가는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가 가는 거고, 이, 이 C 플러스 단자는 오비씨하고 연결되는 단자입니다. 오비씨 플러스 단자하고 연결되고, 이 마이너스 단자가 어, 엠씨유로 들어가면서 거기에서 이제 오, 오비씨 마이너스 단자하고 또 연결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하고 이쪽이 지금 음, 이 친구 빼는 게 좀 힘들 것 같은데, 음, 저 단자를 하나 빼가지고, 자, 여기 단자는 이거 풀어가지고 이거 하나 풀면 되고, 옆에 거는 P 마이너스하고 연결되는 거라 안 빼도 되고, 이쪽에 이제 비엠에스 커넥터만 이렇게 빼면 이렇게 뚜껑이 오픈이 됩니다.
자, 이제 배터리 내부를 보시면, 어, 좀 이게 저도 아직 처음이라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이제 이게 아마 원통형 배터리 같긴 한데, 일단 여기 마이너스 단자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시면 셀 와이어링이 마이너스 일, 비 일 마이너스, 이게 이제 일 번 셀, 일 번 셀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이게 일 번 셀 플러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뭐 배터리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가서 육 번 마이너스인데, 이제 여기서 육 번 플러스, 칠 번 플러스, 팔 번 플러스, 구 번 플러스, 십 번 플러스, 이쪽에 열 개, 이쪽에 열 개 해서, 어, 스무 개의 셀로, 어, 일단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모듈 하나를 지금 꺼냈는데요. 이쪽, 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보이실라나? 이게 일팔육오공, 어, 원통형 셀인데 이렇게 눕혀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쪽을 뜯어서 이게 한 셀당 몇 개가 들어갔는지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빼고 브라켓을 뺀 다음에 이게 절연체인 것 같아요. 어, 여기에 이게 또 있고, 이게 이제 단자인데, 단자를 빼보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고, 이쪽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육, 육, 팔에 사십팔 에서 지금 빠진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러면 총 마흔두 개로 한 셀당 마흔두 개가 병렬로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팔육오공, 어, 배터리 셀인데, 이게 하나가 아마, 어, 아까 이 배터리 팩 스펙에서 봤을 때 백구 점 이 암페어니까 이렇게 마흔두 개로 나누면 하나당 이 점 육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게 이제 이 일팔육오공 사이즈가 이만큼 하니까 이게 한 셀이고, 이만큼이 한 셀입니다. 그래서 둘, 셋, 넷, 다섯 개 해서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 이쪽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 해서 총 스무 개 셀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쎄보C, 이게 지금 나오는 쎄보C, 어, 에스이는 이게 또 업그레이드돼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들어간 것 같아요. 용량도 좀, 어, 십, 한 일, 이 킬로와트 아워 정도로 바뀐 것 같고, 이거는 구형 모델이라 팔 킬로와트 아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어, 쎄보C 구형 배터리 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